부동산 경매는 부동산, 움직이지 않는 땅을 기반으로 해요. 여러분은 이 부동산 중에 어떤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토지에 관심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상가에 관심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주거형에 관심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물건들은 다 각각의 특성이 다릅니다. 먼저 토지 먼저 볼게요. 토지는요, 땅 위에 아무것도 없는, 건물이 없는 것을 우리가 토지라고 해요. 토지는 괜찮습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토지 경매를 권해드려요. 하지만 토지 경매가요, 굉장히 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토지 위에 어떤 건물이 올라가느냐에 따라 토지의 가치가 달라지는데, 토지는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면 할수록 좋은 토지예요. 그래서 서울 시내 한복판에 있는 명동 한복판, 동대문 한복판, 이런 곳에 있는 토지는요, 가격이 매우 비쌉니다. 반면에 아주 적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그런 토지 있잖아요. 저기 전라도 섬나라에 있는 야산이라던가, 아니면은 저기 강원도 시골 땅에 있는 밭 한 켠이라던가, 잘 사람이 다니지도 않는 도로 끝자락이라던가, 이런 곳은요, 가치가 떨어집니다. 좋은 땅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좋지 않은 땅은 적은 사람들이 이용을 한다는 것 자체는 정말 쉬운데, 이 가치를 제대로 판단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땅마다, 토지마다 길이 있는 곳이 있고 없는 곳이 있고, 언덕이 경사가 심하고 없고 웅덩이가 파이고, 정말 모양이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같은 토지라도 이 토지를 개발하는 사람에 따라서 토지의 가치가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늠을 할 뿐이지 파는 사람도 이 토지의 가격이 얼마다라고 확실히 알 수가 없어요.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의 합의가 되면 그때 매매가 이루어지는 거죠. 또 법률 조항도 복잡하죠. 무슨 공법도 알아야 되고요. 건축법도 알아야 되고요. 기타 지자체 조례도 <laughs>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경매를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토지는 조금 어렵습니다. 나중에 경매가 익숙해지시고 부동산이 익숙해지시면 그때 토지 경매도 한번 시도해 보시길 권해드려요.
자, 토지 위에는 건물이 있어요. 건물이 어떻게 쓰이느냐에 따라, 이 건물의 용도에 따라 이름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집은 사람이 사는 주거용이에요. 물건을 판매하는 것은 상업용이죠. 그 외에 물건을 만드는 곳은 공장이라고 하고요. 물건을 보관하는 곳은 창고라고 합니다. 이 각각의 부동산은요, 자기의 용도에 맞춰서 쓰이게끔 되어 있어요. 공장에서 잠을 자는 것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럴 수는 있겠지만 법적으로는 허락되지 않아요. 상가는 상업용으로 쓰셔야 되고 주거용은 집으로 쓰셔야 되는 게 이 건축법상의 용도예요. 수익형 부동산인 월세 수익을 원하신다면 상가나 창고나 또 공장이 아주 좋습니다. 집은 한 달 월세가 100만 원이라면 라고 하지만 상가는 100만 원이라면 오, 괜찮은데 라는 거죠. 100만 원의 월세를 내면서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만요, 100만 원의 월세를 내면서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월세의 개념, 월세의 사이즈 자체가 달라요. 주거용 물건은 물건 하나당 임대 수익이 30만 원, 50만 원 그 이상 넘기기가 힘든데요. 여기서 임대 수익이란 월세를 받아서 이자를 내고 남는 금액이 임대 수익입니다. 상가는 그것보다 훨씬 사이즈가 크죠. 때문에 월세 수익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상가나 공장이나 창고를 하셔야 될 겁니다. 하지만 왕초보, 경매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상가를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가는 또 다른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상권이라는 게 있거든요. 집은요, 낙찰받아서 어느 정도 잘 수리를 해서 꾸며놓고 사람이 살 수 있게 해주면 임차인이 이사를 들어옵니다. 만약 아무도 임차인이 안 들어오면 가격을 좀 더 낮추어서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상가는 가격을 낮춘다고 장사 안 되는 곳에 어떤 임차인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상권은요, 개인이 하기에는 참 어려운 문제예요. 상권은 장사가 잘 되는 지역들이 어떻게 되느냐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 상권은요, 원래 이 지역이 되게 괜찮았는데 다음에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권은 살아 움직이는 생물과 같다라고도 하죠. 부동산을 어느 정도 해보신 분, 혹은 나는 지금 장사를 하고 있어요, 자영업을 하고 있어요 하는 분들이라면 상가를 권해드리는데요. 경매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에게 주거용 물건은 딱 좋은 물건이죠. 자, 특히 가장 쉬운 물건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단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거래 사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임대 수익을 할 때는요, 빌라도 꽤 괜찮아요. 월세를 원하시는 분들이 빌라에 많이 살고 계시거든요. 그 외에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오피스텔은요, 주거용의 얼굴을 해왔지만 원래 본성은 상가예요. 그래서 취득할 때 세금은 상가의 취득세인 4.6%를 내셔야 되고요. 그리고 유지할 때도 재산세가 일반 주거용 물건에 비해서 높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시면 그만큼 세금을 절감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주택임대사업자가 근래에 여러 가지 제약들이 많아서 우리가 경매로 낙찰받을 수 있는 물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